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 경기도 시흥시 고물상에서 발견된 충남 공주, 부여, 청양 지역구 사전투표지와 김준오 사전투표관리관에 대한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자 오마이뉴스 기사를 보면
공명선거 국민감시단이란 시민단체가 칠월 사일 경기도 시흥시의 한 고물상 야적장에서 발견하였다는 사 일오 총선 사전투표지는 경주의 특별사전투표소에서 발급된 것으로 파악하고 어떤 경로로 경기도 시흥시에 왔는지에 대한 경위를 확인 중에 있다는 것과 코로나십구로 인해 생활치료시설에 입소해 격리 중인 환자들의 투표권을 보장하기 위해 특별사전투표소를 운영했다는 것. 사전투표일 당시 김준오 사무관은 경주 현대자동차 수련원에 마련된 특별사전투표소에서 투표관리관을 했다는 것을 보도하였고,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사전투표 첫날 에스비에스는 김준오 사무관과 인터뷰한 내용을 방송하였으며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이데일리 기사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 문제와 관련 칠월 이십이일 사과했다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공직선거법 제백칠십일 조에는 투표관리관은 투표가 끝난 후 선거인 명부, 기타 선거에 관한 모든 서류를 관할, 구, 시, 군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에게 인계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련자는 이데일리 뉴스의 보도처럼 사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반드시 처벌을 해야 합니다.
김준오 사전투표관리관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위원회 소개, 중앙, 사무처 조직도, 총무과에서 보면 후생복지 비상계획계에서 후생복지 비상계획계 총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김준오 사전투표관리관이 투표용지에 자신의 도장을 찍은 것은 공직선거법 제백오십팔 조 삼 항에 의거 적법한 것이며 기타 투표지에 개인 도장이 아니고 청인의 형식을 딴 도장을 찍은 것은 위법한 것으로 모두 무효표로 처리되어야 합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욱더 알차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격려해주시는 차원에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를 요청드리며 시청해주신 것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